안녕하세요. 닥터맘마 수의사팀입니다. 오늘은 반려견의 유산균 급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반려견의 건강 척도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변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들어 올릴 수 없을 정도로 무른 변이나 수분감이 없는 너무 딱딱한 변 모두 건강의 적신호를 뜻합니다. 사람의 경우 배변 문제나 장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흔히 유산균을 섭취하곤 합니다. 그럼 우리의 반려견도 유산균을 먹으면 될까요? 답부터 말씀드리면 yes입니다. 미생물이 숙주 안으로 들어가 숙주에게 유익한 작용을 하는 것들을 생균제, 즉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합니다. 유산균은 이러한 생균제 중 하나입니다. 유산균이 장 속에 들어가면 유해한 균을 억제하는 물질을 만들어내고 몸에 유해한 병원체가 자라는 데 필요한 영양성분이나 자리를 빼앗아 병원체가 자라지 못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 나쁜 세균이 독소를 만드는 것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유산균은 반려견의 몸에 유해한 것을 막기도 하지만 유익한 것을 더해주기도 합니다. 반려견이 섭취한 음식물들의 소화를 돕고 비타민과 아미노산의 흡수를 돕습니다. 장내가스도 적게 생성되도록 합니다. 또한 몸에 유해한 것을 잡아먹는 대식세포의 활성을 도와 면역 기능이 향상되도록 합니다. 이렇듯 반려견 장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지만 유산균이 체내로 들어와 유익한 작용을 하기까지는 많은 관문을 거쳐야 합니다. 위는 소화를 위해 강한 산성인 위액을 분비합니다. 위액은 음식물뿐만 아니라 유산균도 녹여버리는데요. 유산균이 위액의 내성을 가지지 않으면 장에 내려와 효능을 발휘하기 전 유산균이 죽어버리는 일이 발생합니다. 또 유산균은 제조 과정 중 가해지는 강한 열 처리에도 죽지 않고 살아남아야 하며 장 상피세포에 얼마나 잘 부착하여 최대한의 효율을 끌어낼 수 있는지도 고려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훌륭한 유산균일지라도 열 마리를 먹였을 때 열 마리 모두 살아남는 일은 드뭅니다. 따라서 한 번 급여할 때 최소 일억 마리 이상의 유산균을 먹여야 하고 제품에 충분한 유산균주를 함유하고 있는 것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반려견의 유산균 급여와 장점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내용과 관련하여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저희 닥터맘마 사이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